네. 네. 만두님과 아로님의 투혼에서 펼쳐지는 2차전 시작했습니다, 방금.
예.
아로님은 1시 휴먼이고요. 만두님은 11시 암흑동맹입니다.
자, 암흑동맹. 자, 휴먼이 벌써 일꾼을 다 찍었어요.
네. 더블하겠다. 약간 그런 냄새가 나죠, 지금.
자, 예, 일꾼을 8기 찍고 시작입니다.
<laughs> 네, 지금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빠른 오캠. 자, 하마님 지금 빠른 오캠.
아, 이게 아까랑 똑같은 빌드 같아요.
5오캠에 나가는데,
아, 약간 더 빠르네요.
자, 6호캠.
지금. 네.
6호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로, 진영이 가로라서 one search 되면 처음에 게임이 빨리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one barrack 더블을 하냐, 생더블을 하냐, 이제 그거에 대한 갈림길인데, 자, 생더블이네요.
지금 아로님이, 네, 문제는 평소에 잘하시는 그 금트릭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생더블이에요. 아루님이요?
네.
예.
이게 약간 또 영향이 있어요. 조금 더 늦으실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로
네.
영향이 있죠. 그리고 이 생더블이니까 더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만약에 오크가 바로 달리면 보자마자 GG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자, 이건 일단 서치 싸움인데, 이거는 서치가
네. 네. 아, 내려갑니다.
만두님이 반대로 가도 이거 이길 것 같아요. 반대로 가고 두 번째가 가로로 가면 두 번째 가로로 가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첫 서치가 가장 좋지만
맞습니다. 네. 불행 중 다행입니다. 지금 첫 오크가 내려가게 된 거는 다행인데, 말씀하신 대로,
그래도 예, 뭐 크게 문제가 있나 싶을 정도로. 자, 이거 그냥 barrack 짓는 일꾼 때리면 게임 끝날 것 같거든요.
아, 지금 아로님이 과연 GG를 치실 건지 아니면 일꾼을 좀 돌리면서 하실 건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일꾼 잡고 바로 바로 들어가야죠.
일꾼 취소하죠?
자,
아, 취소 못했네요.
무시하고 안 들어가나요?
이게 보통 무시하고 들어가면 좋은데 약간 워리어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암흑동맹 입장에서는. 그래서 바로 못 들어가고 후속 오크를 기다리는 경우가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애매하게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게, 3barrack이 완성되고 팜이 뚫리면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이제 후속 오크 오니까 올라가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완성만 되면 막을 가능성이 생기죠.
그리고 지금 만두님은 Corrupt Wood 완성시키셨고 로리아나를 곧 눌러주실 것 같네요. 완전히 끝내겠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추가 멀티 아니 멀티 따라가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휴먼이 좀 좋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앞마당이 이제 절반 이상 완성됐다 보니까 굉장히 피통이 많고 3barrack에서 워리어가 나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생더블이 성공을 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로리아나가 곧, 좀 늦긴 했는데 좀 더 봐야 됩니다. 일단 트레이닝 그라운드 타이밍이랑 지금 포트리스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견제가 덜 끝났거든요. 그리고 로리아나 나와서 달리면 또 피해줄 수도 있고 또 만두님 또 12시도 가져가시거든요. 또 일꾼 잡혔고요.
그렇네요. 일단은 휴먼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그냥 3barrack에서 돈 되는 대로 워리어밖에 못 뽑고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워리어를 다 잃었고요.
맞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지금 본진에
그러니까 로리아나가 나올 때 휴먼이 할 게 없어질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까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휴먼이.
바로 트레이닝 그라운드 올려야 돼요. 바로 트레이닝 그라운드.
지금 워리어를 좀 더 뽑으시는데
자, 트레이닝 그라운드 일단 올렸는데,
일단 트레이닝 그라운드 올라갑니다. 네.
자, 운영적으로 데빌이 할만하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가드 포스트, 네?
아, 아니요, 말씀하세요.
아, 네, 네. 만약에 가드 포스트를 지으셔서 수비를 하셔도 문제인 게 지금 12시가 돌아가거든요. 좀 있으면. 그러니까 제 말은 뭐 수비를 하려고 가포를 지으면 좋긴 한데 지어도 약간 자원 차이가 약간 네, 낭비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지금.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암흑동맹이 상당히 좋은 상황으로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암흑동맹이 굉장히 많이 좋은 것 같고,
그렇다고 지금 12시로 러시 가기도 힘들거든요, 지금.
그래도 가드 포스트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지금
예, 지어야 돼요. 그래도 지어야 돼요.
지어야 되는데 지어도 문제라는 거죠, 지금.
자, 러셀 30%.
이게 또 타격 받습니다.
자, 아, 이거 가드 포스트가 그래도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워리어 다 갉아먹을 수 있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 아로님 약간 많이 <laughs> 스텝이 꼬이신 것 같습니다.
이 처음 첫 러쉬로 남은 게 이 3barrack warrior밖에 없는데 오크파이터로 워리어를 또 다 잘 잡았어요.
네.
그러니까 남은 게 없는 거죠. 이게 지금 업그레이드 병력 업그레이드를 돌리는데 데빌보다 업그레이드가 늦어요. 예.
지금 상황이 거의 이기기 힘든 상황까지 오지 않았나 싶은 상황입니다.
예, 게임이 거의 터진 것 같아요.
네.
다행히 그나마 만두님이 곧 러셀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잘 빼고 계시는데,
좀 괜찮은 판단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다크엘프
멀티샷을 다 쓰고 빠졌어도 되는데,
데리고 지금 러쉬 가도 되긴 되거든요.
워캠 굉장히 많이 늘리네요. 7워캠입니다.
네, 테크 안 타고 병력으로 거의 찍어 누르실 것 같습니다.
예.
3시 쪽 일꾼 왔는 것도 발견했고요. 그러면 이제 아로님의 선택은 결국 워리어를 가실 것 같네요. 지금 아처로 가시네요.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로의 가장 큰 단점.
역전을 하기가 <laughs> 힘들다 이런.
빌드를 먹히고 시작하고 변수가 생겼는데도 똑같이 해요. 예.
늘 똑같이 하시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은 약간 본인이 불리하다는 걸 판단을 잘 못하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니, 뭐랄까 12시를 만두님이 같이 올리셨잖아요.
예.
앞마당이랑. 거기까지는 지금 생각이 못 미치신 것 같고 일단 따라가면서 업그레이드하고 해보자. 약간 이런 쪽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일단
그런데 만두님은 지금 최적화 다 끝내시고 병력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이미 기반 다 갖춰졌고 자원, 생산 건물 다 갖춰졌기 때문에 그냥 러쉬 타이밍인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네. 앞마당 지금 다리 건너편에 스파이더 타워 짓고 있죠. 지금 이거 사실 쪼이게 할 필요도 없는데 <laughs> 지금 거의 GG 나올 것 같네요. 아, 나왔습니다. GG.
자, GG 만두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